안녕하세요. 소중한 시청자 여러분. 제 이름은 박준서 박사입니다. 저는 40년 넘게 노년층의 구강 건강을 전문으로 진료해온 치과 의사입니다. 오늘 이 영상은 아마 여러분이 치아를 관리하는 방식에 대해 영원히 바뀌게 될지도 모를 중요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것으로 시작하고자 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평생 하루에 3번씩 이를 닦아오셨나요? 성실하게, 규칙적으로, 의식적으로 말이죠. 아마 그러셨을 겁니다. 정말 훌륭한 습관입니다. 하지만 만약 그 습관이, 그렇습니다. 바로 그 습관이 여러분의 건강과 삶의 질, 심지어는 수명까지 해치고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해합니다. 황당하게 들릴 수도 있죠. 하지만 제발 영상을 끄지 말고 잠시만 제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몇 분만 시간을 내어 따뜻한 마음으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여러분과 사랑하는 사람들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지난 40여 년간 수많은 사례들을 봐왔지만 최근 한 이야기는 제 마음을 깊이 울렸습니다. 83세의 아주 친절하신 분, 최만석 어르신께서 제 병원에 오셨습니다. 평생 하루 3번 빠짐없이 이를 닦아왔지만 치아는 눈에 띄게 손상되어 있었고 통증도 심하셨습니다. 웃음도 예전처럼 자연스럽게 지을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분은 눈시울을 붉히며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박사님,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요? 제 아내는 저보다 이를 덜 닦는데도 치아가 훨씬 튼튼합니다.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도 혹은 주변에서 이와 비슷한 경험을 하신 분이 계시진 않나요? 흔한 일입니다. 매주 10명이 넘는 환자분들이 그런 이야기를 하며 저를 찾아옵니다. 평생 옳다고 배운 방식으로 치아를 관리해왔는데도 65세 이후부터 심각한 구강 문제로 고생하고 계십니다. 이제 저와 함께 간단한 테스트를 해보시겠어요? 손을 펴고 집게손가락으로 치아 주변 잇몸을 부드럽게 눌러보세요. 통증이 있나요? 불편한 느낌이 있나요? 치아가 길어진 느낌이 드시나요? 이 중 하나라도 예라고 답하셨다면 이 영상은 바로 여러분을 위한 것입니다. 오늘 저는 노년층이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칫솔질에 대한 진실을 나누고자 합니다. 거의 아무도 말해주지 않지만 정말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잇몸을 손상시키지 않고 치아의 법랑질을 마모시키지 않으면서 오랫동안 건강한 구강을 유지할 수 있는 안전하고 효과적인 칫솔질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칫솔질의 세기, 칫솔과 치약의 선택을 조금만 바꾸는 것만으로도 고통스러운 노년을 보낼지 자신있게 웃는 노년을 보낼지가 결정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러니 부디 집중해 주시고 열린 마음으로 들어주세요. 사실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은 자연스럽게 변화합니다. 입안도 예외는 아닙니다. 잇몸이 내려가고 법랑질이 닳고 침 분비량도 줄어듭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반드시 통증이나 치아 손실을 겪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저 나이에 맞게 구강 건강을 관리하는 법을 알기만 하면 됩니다. 20대처럼 관리해서는 안 됩니다. 65세 이후에는 그에 맞는 관리법이 필요합니다. 이제 앞으로 몇 분간 실제 노년층 환자들의 사례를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82세의 김선희 여사님은 사용하던 칫솔을 바꾸고 양치 시간을 줄이기만 해도 잇몸 퇴축 증상이 어느 정도 완화되었습니다. 또한 정우진 어르신은 잘못된 치약 사용으로 인해 이가 시려 따뜻한 차도 못 마셨지만 민감성 치아 전용 치약으로 바꾼 지 3주 만에 다시 따뜻한 차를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사소해 보이지만 아주 큰 변화를 만들어내는 것들이 있습니다. 변화는 언제든 가능합니다. 관리는 언제든 시작할 수 있습니다. 새롭게 시작하기에 늦은 때란 없습니다. 지금부터 많은 분들이 저지르는 첫 번째 큰 실수, 그리고 그 실수를 피함으로써 어떻게 여러분의 치아와 자존감, 그리고 삶의 질을 지킬 수 있는지 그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과도한 양치질은 오히려 해로울 수 있습니다. 수년 동안 우리는 하루에 3번 양치하는 것이 구강 건강의 황금률이라고 들어왔습니다. 부모님, 선생님, 광고, 심지어 의료 전문가들까지도 그렇게 말했죠. 하지만 65세를 넘긴 분들에게 이 규칙은 적절하지 않을 뿐 아니라 심지어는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저는 깊은 인상을 남긴 한 사례를 나누고자 합니다. 76세의 백대진 어르신은 진정한 자기관리의 본보기였습니다. 매일 아침 6시에 일어나 정확히 5분 동안 이를 닦으셨습니다. 식사 후마다 반복되는 의식처럼 강한 칫솔로 길고 힘있는 움직임으로 양치하셨죠. 그분은 자랑스럽게 말씀하셨습니다. 박사님, 제 치아는 제 자부심입니다. 50년 동안 양치 한 번도 거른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진료해보니 예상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잇몸이 심하게 퇴축돼 있었고 치근이 드러나 있었으며 치아는 누렇게 변색되고 민감도가 극심했습니다. 찬물을 마시거나 따뜻한 차를 마실 때 통증이 있느냐고 묻자 그는 슬픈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물 마시는 거요? 생각도 못해요. 얼굴 전체를 번개가 관통하는 느낌이에요. 백 어르신에게 벌어진 일은 소홀함의 결과가 아닙니다. 오히려 나이에 맞는 올바른 지식 없이 과한 정성을 쏟은 결과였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여러분이 반드시 알아야 할 첫 번째 중요한 진실이 있습니다. 양치의 강도와 빈도는 나이에 따라 달라져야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잇몸은 자연스럽게 콜라겐과 탄력을 잃고 두께도 얇아집니다.
65세가 되면 잇몸은 25세 때보다 최대 40%까지 얇아질 수 있습니다. 즉, 예전에는 아무렇지 않게 견디던 자극이 이제는 해로울 수 있다는 뜻입니다. 게다가 단단한 칫솔모로 강하게 양치하면 깨끗하게 닦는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잇몸을 손상시키고 치아를 마모시키는 행위입니다. 이로 인해 잇몸 퇴축, 민감성 증가, 심할 경우 치아 상실까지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은 이렇게 묻고 계실 겁니다. 그럼 박사님, 어떻게 해야 하나요? 65세 이상 노년층을 위한 수십 년의 연구와 임상 경험을 바탕으로 한 최신 권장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1. 초극세모 칫솔을 사용하세요. 잇몸에 자극을 거의 주지 않으면서도 효과적으로 세정할 수 있습니다. 2. 강하게 누르지 마세요. 달걀 껍질을 닦는다고 상상해보세요. 45도 각도로 부드럽게 원을 그리듯 양치하세요. 3. 하루 2번이 이상적입니다. 아침에 한 번, 자기 전 한 번, 점심 식사 후에는 물로 가볍게 헹구거나 무알콜 가글을 사용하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4. 양치 시간은 최대 2분. 그 이상 양치하면 특히 약해진 잇몸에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이 간단한 조정들이 여러분의 구강 건강에 큰 차이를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러한 권장사항은 82세의 장숙희 여사님의 미소를 되찾게 해주었습니다. 그녀는 10년 넘게 잇몸 출혈로 고생하셨지만 칫솔을 바꾸고 양치 시간을 줄이며 이 부드러운 기술을 적용한 지 몇 주 만에 눈에 띄는 변화가 있었습니다. 출혈이 멈췄고 통증이 사라졌으며 다시 자신있게 웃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잠시 멈추고 자신의 일상을 떠올려 보세요. 혹시 거울을 보며 치아가 더 길어진 것 같다는 느낌을 받은 적 있으신가요? 사실 치아가 자란 것이 아닙니다. 잇몸이 뒤로 물러나면서 치근, 즉 뿌리 부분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이 부분은 외부에 노출되도록 만들어지지 않았기에 쉽게 통증을 유발합니다. 이 현상, 되돌릴 수 있을까요? 많은 경우, 네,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 첫걸음은 아주 간단한 변화에서 시작됩니다. 양치하는 방법을 바꾸는 것입니다. 두 번째 흔한 실수는 치약 선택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미백, 치석 제거, 상쾌한 입냄새 등을 약속하는 강한 성분의 치약을 사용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모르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이런 치약들에는 대개 연마제가 많이 들어있어 치아의 법랑질을 마모시킵니다. 79세의 김혜진 여사님의 사례를 보시죠. 그녀는 약국에서 산미백 치약을 10년 넘게 사용해왔습니다. 광고처럼 하얀 이를 갖고 싶었어요.
라고 그녀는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치아는 점점 더 시려졌고 차가운 음료를 마시는 것이 일상 속 고통이 되었습니다. 검진 결과 그녀의 치아는 보호층인 법랑질이 거의 사라진 상태였습니다. 연마제가 치아의 가장 바깥층을 깎아내면서 치아는 무방비 상태가 되었고 작은 자극에도 큰 통증을 유발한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해결 방법은 무엇일까요? 잘 기억해 두세요. 1. 저연마 치약을 선택하세요. 라벨에 민감성 치아용 또는 저연마성이라는 문구가 있는 제품을 찾으세요. 2. 불소가 포함된 치약을 사용하세요. 불소나 주석불소가 들어있는 제품은 법랑질을 강화하고 민감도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3. 치약은 콩알 크기만 사용하세요. 많은 어르신들이 치약을 너무 많이 사용합니다. 콩알 정도면 충분합니다. 4. 알코올 성분이 없는 가글을 사용하세요. 알코올은 입안을 건조하게 하고 민감성을 악화시키며 구강 내 유익균에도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작지만 중요한 변화들이 여러분의 구강 건강을 10년, 15년, 혹은 20년 이상 더 건강하게 유지해 줄 수 있습니다. 믿기 어려울 수 있지만 이 모든 것이 전반적인 건강, 식생활, 자존감, 심지어는 수명까지도 좌우할 수 있습니다. 많은 경우 단 하나의 올바른 정보가 피할 수 없다고 생각했던 고통을 완전히 없애줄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더욱 놀라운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모르는 사이에 범하고 있는 세 번째 실수, 그것은 치아에 되돌릴 수 없는 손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박사님, 이제는 물도 과일도 걱정 없이 먹을 수 있어요. 정말 삶이 달라졌어요. 겉보기에 무해한 습관 하나가 수십 년 동안 여러분의 치아를 조용히 파괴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의 세 번째 진실은 바로 이것입니다. 식사 직후 양치질은 치아에 심각한 손상을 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식사 후에는 입속의 산도, pH가 급격히 떨어지며 치아 표면이 일시적으로 약해집니다. 이때 양치질을 하면 마치 아직 굳지 않은 시멘트를 문지르는 것과 같아 법랑질이 점점 벗겨져 나가게 됩니다. 특히 다음과 같은 음식이나 음료를 섭취한 후에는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감귤류 과일, 귤, 오렌지, 자몽 등 식초나 드레싱이 들어간 음식, 커피, 탄산음료, 토마토 소스. 그럼 언제 양치질을 해야 할까요? 이제부터 다음과 같이 실천해보세요. 1. 식사 직후에는 가볍게 물로 헹굽니다. 산을 희석시키고 입안의 산도를 중화시켜줍니다.
양치는 식사 후 30분에서 1시간 사이에 하세요. 이때쯤이면 침이 산도를 어느 정도 중화시켜 치아가 다시 단단해지기 시작합니다. 3. 만약 외출 등으로 시간이 부족하다면 무알콜 가글이나 자일리톨 껌을 사용하는 것도 좋은 대안입니다. 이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남은 인생에서 얼마나 많은 통증과 치료를 줄여줄 수 있을지 상상해보세요. 중요한 건 지금부터라도 바꾸는 것. 오늘까지 여러분이 해왔던 습관은 여러분이 최선을 다했던 결과일 뿐입니다. 그 선택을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하지만 지금은 새로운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의 미소는 오늘의 결단에서 시작됩니다. 다음으로는 우리가 평생 믿어온 또 하나의 진실에 대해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치아를 약하게 만드는 가장 흔한 음료, 바로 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지금까지 잘해오셨습니다. 이제 마지막 중요한 조언을 드릴 차례입니다. 박사님, 이제는 제가 좋아하던 차를 아무런 통증 없이 마실 수 있어요. 몇 년 만에 느껴보는 기쁨이에요. 여러분도 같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이 습관을 바꾸기 위한 실천 팁을 메모해 두세요. 1. 식사 후 최소 30분은 기다린 후 양치하세요. 가장 이상적인 시간은 1시간입니다. 특히 과일, 커피, 산성 음식이 포함된 식사를 한 경우에는 반드시 기다리세요. 2. 그 사이엔 물이나 무가당차로 입안을 헹구세요. 이것만으로도 산도를 중화시키고 음식 찌꺼기를 제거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3. 당장 청결이 필요할 경우 무알콜 가글이나 구강 보습 스프레이를 사용하세요. 이들은 통증이나 손상 없이 입안을 상쾌하게 유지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4. 양치는 하루 2회, 아침 기상 직후와 밤에만 하세요. 불필요하게 자주 양치하는 것보다 일정한 시간에 정확하게 하는 것이 훨씬 건강에 좋습니다. 5. 가능하다면 무설탕 껌이나 자일리톨 사탕을 드세요. 침 분비를 촉진하고 입안의 pH를 자연스럽게 조절해줍니다. 이 단순한 습관의 변화가 임상 현장에서 제가 본 수많은 환자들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이제 저는 여러분께 제가 보이지 않는 마지막 일격이라 부르는 문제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입안을 말리고 미각을 빼앗고 치아 손실을 가속화시키며 전신 건강까지 영향을 주는 아주 조용하고도 위험한 요인. 많은 이들이 노화의 일부라고 착각하지만 사실 해결 가능한 문제입니다. 입이 마른 침묵, 침이 줄어들며 삶이 사라진다. 매일 아침 입안이 너무 말라 침도 삼키기 어렵고 음식 맛은 모두 사라진 듯 느껴진다면 어떨까요? 별다른 이유 없이 치아에 통증이 생기고 흔들리기 시작하며 하나둘 빠져나간다면요. 수천 명의 노년층이 이와 같은 조용한 질환, 구강건조증, 지로스토미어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단순히 나이 탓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아닙니다. 이것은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입니다. 더 심각한 문제를 암시할 수 있는 증상이며 절대로 가볍게 넘겨선 안 됩니다. 85세 정용환 어르신은 제가 겪었던 가장 안타까운 사례 중 하나였습니다. 박사님, 이제 밥맛도 모르겠어요. 그냥 종이 씹는 느낌입니다. 늘 목이 마르고 미각이 사라졌어요. 검진 결과 전형적인 구강건조의 악순환이 나타나 있었습니다. 7개의 심한 충치, 입안의 곰팡이 감염, 구강 칸디다증, 치조골, 치아 주변 뼈, 흡수 시작, 우울과 불안 등 정서적 고통. 그와 상담하면서 알게 된 사실은 그는 고혈압약, 항우울제, 항히스타민제를 포함한 3가지 약을 복용 중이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3가지 약물 모두 침 분비 억제라는 공통된 부작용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침은 우리 몸이 가진 가장 강력한 자연 방패입니다. 침은 입안을 적셔주고 세균을 씻어내고 소화를 시작하며 치아와 잇몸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가장 충격적인 사실은 대부분의 노년층이 이 침의 소중함조차 모르고 입이 마른 상태를 당연한 노화라고 착각한 채 방치한다는 점입니다. 이제 다음 단계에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실질적인 전략과 놀라운 회복 사례들을 공유드리겠습니다. 삶을 되찾는 열쇠는 입안의 작은 변화에서 시작됩니다. 의료적 도움을 받지 않는 분들이 많습니다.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그렇다고 생각하거나 당연한 일이라 여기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서울대학교에서 800명 이상의 노년층을 대상으로 진행한 연구에 따르면 32%가 만성 구강 건조 증상을 보였으며 그중 절반 이상은 이미 심각한 합병증이 진행되고 있었음에도 자각하지 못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통계가 아닙니다. 저에게 진정으로 가슴 아픈 것은 바로 이 질환으로 인해 먹는 기쁨을 잃고 웃을 용기를 잃고 말하는 것조차 고통스러워지는 많은 환자들의 얼굴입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방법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알아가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만약 여러분이 자주 입이 마르고 음식을 삼키기 어렵거나 맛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낀다면 절대 무시하지 마세요. 그것은 단순한 불편이 아니라 구강 건강과 소화, 영양, 나아가 삶의 활력까지 무너뜨리는 악순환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이 오늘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간단하지만 강력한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들은 수많은 환자분들의 삶을 바꿔놓았습니다. 입마름을 개선하는 실천 팁 1. 물은 조금씩 자주 마시세요. 목이 마를 때까지 기다리지 마세요. 갈증은 이미 탈수가 시작되었다는 신호입니다. 하루 8잔 이상 나눠서 마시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2. 무설탕 자일리톨 껌이나 사탕을 활용하세요. 자연스럽게 침 분비를 자극하고 충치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3. 알코올이 포함된 가글은 피하세요. 입안을 더 건조하게 만듭니다. 불소가 포함된 무알콜 제품이나 보습 성분이 있는 가글을 선택하세요. 4. 인공타액, 침 대체제를 사용하세요. 약국에서 구강 스프레이, 보습제, 보습가글 등 다양한 제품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즉각적인 완화를 줍니다. 5. 복용 중인 약을 주치의와 상의하세요. 입마름을 유발하는 약에는 대체 가능한 저자극 옵션이 있을 수 있습니다. 치과의사 또는 내과의사와 상담해보세요. 6. 밤에는 가습기를 사용하세요. 특히 입을 벌리고 자는 습관이 있다면 입안 점막이 건조해지지 않도록 가습기가 큰 도움이 됩니다. 7. 카페인, 술, 염분 많은 음식은 줄이세요. 이들은 모두 점막을 더욱 건조하게 만드는 요인입니다. 3. 이 간단한 실천만으로도 정용환 어르신의 삶은 크게 달라졌습니다. 3개월간의 치료 후 그는 환한 미소로 다시 저를 찾아와 말했습니다. 박사님, 다시 아내가 만든 김치 맛을 느낄 수 있게 됐어요. 이 기쁨은 말로 표현할 수 없어요. 여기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자신의 건강과 앞으로의 삶을 소중히 여긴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 영상에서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하는 한 가지가 있다면, 잃어버린 듯 보이는 건강도 언제든 되찾을 수 있습니다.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입속 건강은 단순히 양치질이나 충치 예방만이 아닙니다. 그것은 맛을 느끼며 삶을 즐기고 심장 건강을 지키며 자신있게 웃는 삶과 직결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것처럼 올바른 칫솔 선택, 적절한 치약 사용, 정확한 양치 시간, 구강 건조에 대한 인식과 실천, 이 네 가지만으로도 여러분의 건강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오늘 들은 내용 중 어떤 습관부터 바꾸고 싶으신가요? 이 영상에서 다룬 문제 중 직접 경험한 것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더 많은 분들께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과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과 사랑하는 사람들이 더 건강하고 품위 와 기쁨을 느끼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걸어갑시다.